이렇게 한채영 닮은 친구도 아이돌을 하는구나 해가지고 그걸 예술 그 자체.
<laughs> 이걸 어찌 알 줄 모르겠구만.
나중에 입사가 취소가 돼버렸어. 아, 정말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야지 행복할 수 있을까.
먹고 가라 5분만, 10분만. 밥 먹고 갈래? 오늘의 저의 주방인가요? 주문서가. 예약자는 당신과 랜선 팬미팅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나온 상황입니다. 자신의 정체를 숨겨주세요. 난 알고 있는데. <laughs> 이분의 인생에 제가 엄청난 서프라이즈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밥 먹으러 왔어요? 네, 밥 먹으러 왔어요?
밥 먹고 갈래요?
네. 잠시만, 왜 랜선이 아니지?
<laughs> 실망했어요?
아니요. 아, 지금, 이걸 뭐라 그래. 사실 좀 이상하게 느꼈던 게 랜선인데, 아니, 이게 화면이 없어가지고, 뭐, 프로젝터로 뭐 쏴주나 했어요. 근데, 세상에, 진짜, 와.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니, 여기 규칙이 반말 사용이랑 호칭은 이름으로.
네.
안녕, 현우야.
그래, 반갑다, 지선아.
<laughs> 오늘 한번 돈까스 먹어보자.
좋지, 좋지.
<laughs> 그러면 현우야, 밥 먹고 갈래?
좋아. 밥 먹고 갈래.
그래, 가자. <laughs>
와, 근데 진짜 맛있는 냄새가, 어우, 야, 설렌다.
그지?
아, 이거.
프로미스나인을 입덕하고 뭐가 제일 좋아?
가장 좋은 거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금방금방 날려버릴 수 있다.
아, 오, 오.
그게 되게 큰 것 같아. 내가 스트레스를 풀 때 가끔 쳐다보는 게 하나씩 있거든?
응.
뭐냐면,
어? <laughs> 가지고 다녀?
네, 이거거든?
응?
사랑, 사랑.
어머!
그렇지. 아, 이뻐. 누군지 모르겠는데 되게 예쁘지 않아? 놀라워, 볼 때마다. 지금 봐도 놀랍고, 다시 봐도 놀랍다. 매번 놀랍다. 모든 매 순간이 놀라워.
근데
아.
되었다.
와, 훌륭하다. 맙소사. 야, 어우. <laughs> 어떡하면 좋지?
맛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되게 부드럽다.
<laughs> 고마워.
아, 진짜 잘 만들었어. <laughs> 이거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지. 토마토 맛이 살짝 나는데 딱 적당하게 토마토의 맛있는 부분만 딱 집어낸 것 같아가지고.
그래. <laughs> 난 크림이 좋아. 살찌는 맛이거든.
<laughs>
찍어 먹어.
아, 야채가 되게 맛있다. 나 야채 되게 좋아하거든.
오늘의 요리 3개 5글자로.
예술 그 자체.
<laughs>
뭐 플레이팅부터 맛까지, 그리고 앞에 앉아있는 사람까지 전부 다 예술이다.
여기가 힐링 밥집인데 고민이 있다고 했는데 고민이 혹시 뭐야?
고민. 내가 사실은 그 2000년도 1월에 입덕을 했다 그랬잖아.
음,
근데 그때에도 사실 그 해외 쪽으로 취업이 결정이 났었어, 원래는.
어, 오,
근데 알다시피 작년 초부터 해가지고 이런 코로나 사태가 발생을 하면서 나중에 입사가 취소가 돼버렸어.
그치, 그치. 음, 음,
되게 당황했어. 그래서 벙쪄 있다가 그래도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대학 전공이랑 연관해서 번역 쪽 일을 했었거든.
음, 어,
근데 그때 내 주변 지인이 외국계 회사에서 또 영어 관련, 세일즈 관련 일을 하고 있는데 현우야, 네가 혹시 괜찮으면은 우리 매니저님한테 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언질은 드린 상태다.
아, 아, 음,
입사 그 심사를 걸치기 전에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거는 어떻겠냐. 네가 지금 정신적으로 되게 고민이 많으니까.
음, 어,
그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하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음,
사실 이 영업 쪽 일이라는 게 현우 씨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굉장히 힘들고 사람에게 상처받는 것도 생각한 것 그 이상으로 상처를 받는 일인데 이거를 감당할 수가 있겠느냐.
음, 아, 그치, 그치.
왜냐면은 명징하게 목표가 있으면은 아무리 힘들어도 그 목표를 보면서 견딜 수가 있다.
음, 음, 어,
근데 몇몇 친구들은 그냥 단순히 아, 내가 지금 소속된 데가 없으니까 내가 취업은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들어오면은 정말 몇 달 못 버티고 스스로 이렇게 사직서를 내더라.
음, 어, 그냥 다니는 거. 응, 그치.
그래가지고 현우 씨한테 묻고 싶은 건 이거 하나다. 정말 이 일이 하고 싶어서 지금 저랑 만나고 있는 건가요?
응.
그때 답을 못했어, 차마.
약간 그분이 모르고 있던 내 정곡을 찌른 느낌이었던 건가?
그런 쪽으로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그런 쪽으로 갑자기 확 이렇게 찌르니까 근데 번역도 정말 그럴 수가 있는지 의문이 들더라고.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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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잠시 쉬고 있는 상태고,
아, 일단은 쉬고 있는 상태고.
고민이 그거야. 나는 내가 정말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야지 행복할 수 있을까.
음. 이거는 나는 너무 아직 어리고.
음,
근데 다행인 건 내가 좀 나랑 다른 직업인 친구들이 훨씬 많아서 그냥 나도 친구들 경험 들으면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
음, 음, 음,
어떤 친구는 일에 뭔가 성취감을 느끼는 친구가 있고, 그래서 이 일이 나랑 잘 맞아야 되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어떤 일이든 간 상관이 없는데 이 일로서 얻은 걸로 뭐 예를 들어 뮤지컬을 몰빵하는 걸 너무 좋아해.
응. 어.
그게 성취감이 있어.
아,
근데 그렇다고 뮤지컬 쪽 일은 할 수는 없어. 왜냐면 나랑 맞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상 그 직업으로 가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지.
아하.
그냥 내 생각에는 현우가 일의 성취감을 얻는 편이라면은 이 고민이 좀 더 길어져도 충분하겠지만, 아니라면은 편하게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제일 최근에 들은 말 중에 내가 <laughs> 계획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
음, 음.
근데 그걸 나도 때린 말이었는데 왜 계획을 세우겠냐고, 무너지니까, 항상 무너지니까 계획을 세우는 거라고 하더라고.
아,
근데 나는 계획이 틀어지면 스트레스를 너무 온전하게 그대로 받는 타입이라 그 말 듣고 조금 덜어내려고 했었어.
어. 덜어내려고.
그래서 하긴 이러면서 내 몸도 맘대로 컨트롤 못하는데 <laughs> 내 인생이라고 어떻게 하겠어 이러면서.
그렇지. 음.
<laughs> 나중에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해.
아, 나도 정말 그러기를 바라고 내 자신을 좀 더 사랑하고 떳떳하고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진짜 좋겠다.
나도 어렵더라고 사실 그거.
음.
<laughs>
요리로도 정신적으로도 힐링하고 가요. 언제나 행복하고 이 자리 지켜주시기를.
하나, 둘, 셋.
Yeah, 2, 3, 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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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A, O, A, A, O, A, A, O, A, I, R, A, O, A, A, O, A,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